저는 제가 교육사업을 하고 하석태TV를 하는데 저에게 가장 제 나름대로 생각하는 뭐 자부심이라고 해야 될까? 뭐 내세울 거라고 해야 될까? 그런 게 있다라면은 진정성이에요. 진정성. 제 나름대로는 진짜로 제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서울의 상경에서 그야말로 도시의 원시인같이 빌딩 숲속을 헤매면서 영업을 시작을 해서 나름대로 한 분야에서 성공했던 경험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난 후배들에게 누구든지 제가 했듯이 내가 꼭 성공하겠다라는 그런 마음만 있다라면은 난 누구든지 성공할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전해주는 일을 한다라면은 또 영업 선배로서 의미가 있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이거 하는 거예요.
아,
하석태TV도 마찬가지예요. 하석태TV 7년은 넘게 했는데 난 남이 어디 출연해달라 해갖고 출연시켜준 적도 없고, 내가 어디 가서 출연하자라고 한 적도 없고, 좋아요 구독 이거 눌러주세요 이런 거 띄우려고 우리 하피디는 어그로 좀 끌어라 하는데 어그로 끌어본 적도 없어요. 그냥 내 하고 싶은 이야기 하는 거예요. 들어주는 사람, 코드 맞는 사람이 있으면 듣는 거고, 그게 힘을 얻는 사람이 있다라면 보람인 거고, 제 성향이 그래요. 내 하고 싶은 거 꼭 해야 되고 하기 싫은 거 못 하는데, 저는 이 교육 부분들은 내가 꼭 하고 싶은 진정성, 이게 내 가장 큰 무기인 것 같아요. 영업인들이 60 정도까지는 성공지향적인 삶을 살아야 돼요.
음,
그 다음에는 의미지향적인 삶을 산다. 내가 글을 쓰고 하면서 내가 글을 써도 참 잘 이 문구는 잘 만들었다라고 하는 글이 뭐냐면은 추월의 삶을 살아야 초월의 삶을 살 수 있다. 이거 내가 만든 어록 중에서 내가 <laughs> 생각하더라도 야, 이거 그럴듯하다.
어,
추월을 해야 초월할 수 있는 거예요. 처음부터 초월할 수 없어요. 내가 열심히 추월해서 성공을 해야 그 다음에 내가 초월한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어,
돈도 초월하고 시간도 초월하고 매이지 않는 진정한 자유인의 삶을 살 수 있는 거거든.
음.
그래서 열심히 노력해서 추월의 삶을 인생 전반전까지 살고, 그 다음에 인생은 60부터 항상 강조하지만 그때부터 초월한 진짜 나다운 내 인생, 나의 인생을 살았으면 합니다. 그게 영업인의 꿈이 돼야 된다. 궁극적인 목표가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전에서 실천에서 실적을 만들어야 되는 게 그건 의무예요. 하석태TV를 보는 사람들은 의무예요. 이건 실전에서 실천에서 실적을 만드는 게 여러분들의 의무가 돼야 된다. 그게 아니다라면은 드라마 보는 게 낫다라고 내가 항상 강조하죠. <laughs> 이거 봐야 될 이유가 없어요.
하석태 세일즈 아카데미 그 100일 도전하는 프로그램 있잖아요. 왜 하필이면 100일인지 그거에 대해서 여쭤봐도 될까요?
야, 제가 어저께 우리 HST 아카데미 2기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어저께 100일 도전 30일 차예요.
네,
그래서 강남역 근처에 미팅룸에서 미팅을 하고 저녁을 같이 먹었는데 진짜로 보람을 느꼈어요.
네,
지금 하석태TV 우리 HST 2기 분들 영상 보고 있는 분들도 계시는데 너무너무 열심히 도전하고 해서 아주 밝아지고 또 성과를 거둔 분도 있고 정말 어제 너무 좋은 시간 너무너무 보람을 느꼈거든요.
네,
근데 왜 100일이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곰도 열심히 100일 동안 <laughs> 마늘하고 쑥하고 먹으면 사람이 된다며요.
그렇죠. 예.
근데 하물며 사람이 좋은 습관 하나 만드는, 이기는 습관을 만드는 데는 난 100일이면 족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100일 도전했고, 지금 저도 개인적으로 지금 100일 도전 11번째 100일 도전이에요. 11번째 100일 도전을 하고 있어요. 제 100일 도전 강령 중에 하나는 제가 70일 후에 벗겠습니다.
아, 바디 프로필.
제가 바디 프로필을 찍는 거로, 그래서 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근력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난번에 제가 그 전 11기 때는 제가 턱걸이 10개를 하겠다라고 그 목표를 정했거든요.
네.
놀이터에서 어떤 젊은 친구가 딱 정자세로 턱걸이를 10개를 하는데 너무 좋아서 내가 턱걸이에 매달렸는데 하나도 하지를 못했어요.
네. 네.
그래서 100일 동안 매일 매달려서 10개를 해서 영상으로 올렸어요. 이게 기적이에요. 저는 기적이 멀리 있다고 생각을 안 해요.
음.
한 개도 턱걸이 못했던 내가 매일같이 철봉에 매달려서 10개를 할 수 있었다는 게 이게 기적이 아니고 뭐가 기적이겠어요.
어.
그 기적은 내가 만드는 거예요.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나이가 이제 환갑이 <laughs> 되어서 그 기념으로 바디 프로필을 한번 찍어볼 생각이에요.
아.
그래서 열심히, 나이가 드니까 운동해도 근육이 잘 안 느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또 최선을 다해서 한번 제 인생에 또 조금이라도 지금 현재가 내가 가장 젊은 나이잖아요. 그죠? 젊은 나이에 한번 영상으로, 네, 한번 그 프로필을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 영업인을 위한 HST 간담회를 개최합니다. 여러분이 묻고 제가 답하는 시간입니다. 참가를 원하시는 분은 아래 링크를 참고하세요.